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비트마이너의 마이너 인사드립니다.
지금 미국에서 비트코인을 원자력으로 채굴한다는 얘기가 있던데,
비트코인한테 엄청난 호재거리거든. 미국의 펜실베니아 주에 있는 원자력 발전소에서 비트코인을 채굴한대. 네가 볼 때 말도 안 되는 일 아니야? 굉장히 비트코인 네트워크에 엄청난 호재거리인 거야. 그러니까 자, 예전에는 진짜 2017년도, 2018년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은 개인들이 사고 팔았고 국가 차원에서 어떤 그런 부분들이 전혀 하나도 없었어. 그런데 지금 이런 상태를 봐봐. 남는 잉여 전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원자력 발전소에서 예를 들어서 전기를 막 생성했어. 사용량이 많은 시간대가 있어. 사용량이 많은 시간대에는 전기를 막 공급해줘. 그런데 사용량이 없는 시간대에는 어떻게 해? 그래도 누군가는 전기를 킬 거고 전기는 계속 일정하게 보급이 돼야 돼. 그러면 나머지 전기들은 다 사라지는 거랑 똑같아. 그러니까 이 잉여 전기를 활용해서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거야. 이 비트코인을 채굴해서 수익을 발생시키는 거지. 예를 들어서 지금 한전이 계속 적자다 적자다 하고 있잖아. 이런 잉여 전기를 활용해서 비트코인을 채굴해가지고 판매한다면 적자가 날까? 적자가 날 수 있는 구조가 아니야. 그러면 전기료도 올라가지 않아. 이런 것들을 만들어가는 거야. 펜실베니아주에서 원자력 발전소에서 먼저 시작을 했어. 시작을 하면 정말 FOMO 현상이 일어날 거야. 물론 지금 미국이 먼저 시작했으니까 미국부터 시작해서 전 세계에 시작하기 시작할 거야. 어? 야, 쟤네 저걸로 수익을 내는데? 적자가 아닌데? 돈을 벌고 있는데? 우리도 해볼까? 진짜? 어떻게 하는 건데? 이러면서 전 세계에 나라들에서 FOMO 현상으로 인해가지고 비트코인 해시 레이트는 굉장히 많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해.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가 올라간다면 비트코인의 가치도 올라가는 거야. 에너지는 한마디로 돈이거든. 돈은 곧 에너지야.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이런 화폐를 돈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 진짜 돈을 얘기하는 거야. 전 세계 최초로 원자력 발전소로 비트코인을 채굴한다는 거잖아. 하나의 좋은 예가 될 것 같고 굉장히 비트코이너로서 굉장히 기대되는 부분이고 정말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치는 이런 기사를 볼 때 말도 안 될 거라고 생각해. 굉장히 많은 가치가 부여될 거고 큰 상승으로 이어질 거고 비트코인의 해시 레이트 네트워크는 더 강력해질 거고. 너무 흥분되지 않아? 나는 지금 굉장히 흥분되는데. 물론 시간은 걸리겠지. 늙으면서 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그런 하나의 굉장히 호재거리의 뉴스가 아닐까 나는 그렇게 생각을 해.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는 얘기인가요?
그렇지. 아무래도 시작에 불과하지. 게임 이론이 시작된 거야. 누군가 하면 어? 저게 돼? 어? 진짜 되네? 이 사람들도 부정적으로 보다가도 어? 저 새끼들 봐라 하면서 뛰어들지 않을까?
전 가보겠습니다.
어딜 가?
비트코인 사러.
비트코인을 산다고? 네가?
이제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아, 때가 된 것 같아?
네.
야, 근데 지금 최저점이 15,000달러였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돈은 2천만 원이었거든? 살 수 있겠어?
오늘이 제일 싸니까요.
아, <laughs> 그렇지.